새로운 상대입니다.
멘티스님 반갑습니다.
준비되셨나요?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.
좀 아깝네요. 너무 아쉽네요. 이거는. 트럭 되는데. 트럭 바로 되는데.
돌아오셨군요. 밖은 좀 어떤가요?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?
어.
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.
좋은데?
쥐만 빼고.
천문연금 진짜 좋지. 오랫동안 쓸 수 있는데. 그리고 심지어 그 유도라 영능으로 황금 애호가 뽑아도 너무 좋기 때문에 지금 데생만 하고 진짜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.
좋네요. 매칭도 꽤 괜찮아.
쥐만 빼고.
이게 퍼펙. 아, 이거 매칭이 너무 좋네요. <laughs> 야, 이거는 진짜 신의 매칭이야. 오. 육마나 유도라가 진짜 약한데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아, 이건 좀
나야 바바랑 조금 더 다칠걸?
섭섭하네.
가까이 와서 들어봐라.
<clears throat> 갑자기 기분 나빠졌어. 빌드가 너무 약하긴 해요. 대포 잡을 수 있어. 넌 할 수 있어. 넌 할 수 있어. 아, 칠마나 유도란, 칠마나 유도란데. 칠마나 유도란데 지네. 대포충. 아, 저 날먹. 너무 역겨워. 사발 볼게요. 어쩔 수가 없네요. 애호가, 애호가 나와줘.
힘든 싸움이었나요? 잘 추스르고 다시 해보시죠.
와우. 아주 쩌는데.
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. 쥐만 빼고.
와우. <laughs> 합치고 싶다. 갑자기 합치고 싶네. 합치고 애호가 딱 뽑으면은 애호가? 사불에 뽑고 애호가 또 괜찮을 수 있어. 이게. 아, 나 진짜 열받네. 아, 열받아라.
가까이 와서 들어봐라.
쓰레기 게임. 정동영 삽시다.
다음에 다시 둘러보실 수 있게 유지.
영능을 한번 못 쓸 것 같네요. 아, 애호가 한 장도 안 나와.
아씨. 아, 너무 속상하다. 개퍼충. 죽었으면. 아, 씨. 이거 꿈의 필드가 될 수 있었는데, 가능성이 있었는데 아쉽네요. 영능 한번 미룰게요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리턴이 좀 늦게 오긴 하는데 어쩔 수 없지. 못 빼요. 다 못 뺍니다. 포셔 대기방이래. 맞는 말이긴 한데 난 림고수가 좋은데. 감사합니다. <laughs> 솔직히 인정할 수밖에 없어. 그 포셔님 방송 너무 재밌어가지고. 여튼 감사합니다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흥분하지 마요. 흥분하지 마요.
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.
흥분하지 마. 롤 치는 게 나을 것 같아. 버프 주는 거보다. 그냥 애호가나 찾자. 딱돈이라. 이게 다 사부라고 생각하면 돼. 사부, 사부, 사부. 아니, 진작 나오지. <laughs> 방금 애호가 진작 나왔으면 진짜 개편했겠다. 멀록도 없어서 이거 우승 가능하거든. 아, 근데 애호가를 넣어서 어쩔 수가 없어. 키워야지 뭐. 평생 쓸 건데 지금이라도 키워야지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어, 어. 저런 유혹에 당하면 안 돼요. 베어 풀고 애호가 찾고.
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아르거스는 살만하지. 얘를 팔자. 얘 팔기 너무 아까운데. <laughs> 어, 어.
내 방패는 아르거스.
가까이 와서 들어봐라.
아, 꺼져.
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
자, 황금사부가 사실은 황금사부를 더 내포하고 있어요. 뭔 말인지 모르겠죠? 저도 뭔 말인지 모르겠는데 <clears throat> 황금사부가 얘한테 버프를 주는 동시에 얘가 황금애호가 버프를 받으니까 황금사부가 황금사부의 역할을 하면서 황금사부만큼 버프를 또 주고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. 아시겠죠? <laughs>
잘하셨어요.
그렇습니다.
계속 압박하시죠.
괜찮아요, 괜찮아요. 이런 걸로 화내면 안 되지. 어, 민프나 방울뱀인데 방울뱀이 낫겠지. 이거 사고 그냥 넘어갑시다. <laughs> 아니 왜 이렇게 기분 좋냐 이거 크는 거. 왜 이렇게 기분이 기, 기모찌하죠? 오케이, 황금 딱, 딱, 딱 버프 들어갑니다. 좋아요. 되게 기분 좋다. 짤랑짤랑거리는 게 되게 내가 부유해지는 것 같아. 그래서 기분이 좋아요. 오케이 오케이 비겼다. 개꿀. 갈래꽃인가? 저 친구
돌아오셨군요. 밖은 좀 어떠?
가져올 만한 게 없네. 음... 브란은 챙길만 하지. 황금 브란 노릴만 하지. 얘가 너무 잉여인 것 같아. 튼튼 껍질 나오면은 그거랑
내 방패는 아르거스.
<clears throat> 리븐데어 나와도 쓸만하겠다. 아, 아 아깝네. 이게 안 죽네. 리븐데어 있으면 이거 잡을 수 있는데, 저격할 수 있는데. 까비. 되게 기분 좋다 황금 애호가. 친구가 문제긴 한데 대충 이기지 싶어요 저 친구도.
죽였다, 죽였다. 다 팔고 불안 넣고 튼튼 껍질 할 거야. 얘가 이겼네.
소질이 있으시군요.
이분대가 벌써 나왔어?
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.
와우. 야, 원하는 거 다 하겠네.
황금 하수인이군요. 여기 보상입니다.
야, 맥스나가 무난한데. 맥스나가 무난하죠. 아, 씨. 아, 맥스나 넣고 싶은데 얘도 너무 좋아서 사실.
계속 선두에 설 수 있을지.
<clears throat> 아, 구을 어쩌고 절단기 저격. 하! 덱이 너무 완벽하다 이거는. <laughs> 완벽해! 완벽해 그냥. 군더더기가 없어 그냥. <clears throat> 구울이 다사버프라서 일단은 들고 있게. 나중에 빼려고 했는데 그건 보고.
소질이 있으시군요.
설마 얘 죽는 거 아니야? 재미 보기도 전에? 나 이제 시작인데? 이제 악마라 필요가 없겠다. 와우, 와우.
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 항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.
얼어붙은 바람이 땅을
이야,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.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 이거 계시군요.
와, 아, 더 하고 싶은데! 아, 어, 안 되나? 그거 공화군주 나오면 된다. 공화군주 나오면 돼요. 공군 나오면 더 할 수 있어. 공군 나오면 돼요. 공군 나오면 돼요. 오케이, 오케이. 두 발, 두 발. 공군 나오죠. 오케이, 오케이. 말간이, 아, 부족한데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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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하고 싶어. 더 하고 싶어. 더 하자, 더 하자, 더 하자. 공군, 공군. 공군 나오면 돼. 더 하고 싶어, 더 하고 싶어. 더 하고 싶다고, 더 하고 싶다고!
노잼. <laughs> 아니, 너무 행복해.